이제 오늘은 뭐 하러 갔냐면은 고양이 뭐 보고 왔어요. 그 혼자 살고 있으니까 이제 살짝 외로운 것도 있긴 하니까 고양이랑 같이 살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서 펫샵에 갔는데 거기 너무 이쁜 고양이가 있는 거야.
유니퍼, 안녕하시지.
와! 뭐야? 애, 애교도 많고 귀엽고 장난도 치고 귀엽고 이쁘고 귀엽고 하니까. 그리고 유니가 남자를 키우고 싶었거든. 아니 그 남자가 고양이거든요. 고양이거든요. 고양이한테 왜 그래, 왜 그러세요? <laughs> 어, 유니가 이제 반성하면서 그렇게 많이 케어를 못 해주면 또 불쌍하니까 쉽고 털도 기르지 않고 무난한 유니 러시안불을 데려, 데리고 왔습니다.
안녕.
우리 아르냐는 하얀색이지만 우리 고양이는 그레이 색깔, 그레이 색깔이에요. 회색? 그레이 색이야. 우리 고양이 이름이 뭐냐면은, 아, 제트, 제트도 좀 고민했긴 했는데 간지는 좀, 간지는 좀요? 길조이는 좀요? 음. <laughs> 다르예요, 다르. 이름이 이제 벤달의 달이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오늘은 여기 와서 다르 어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잠깐만, 나 어제 생각, 너 어제 생각났는데? 뭐지? <laughs> 생각해서 마, 나 말하기라서 나 말하기라서 맨날에 나를 가져가 버려서 고양이한테. <laughs> 고양이도 이제 말하기야. 나르가 너무 잘생겼어요. 한번 보세요. 귀엽죠? 귀엽죠? <laughs> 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냐! 애기애기하다. 그쵸? 꽤 귀엽죠? 저 다른 사진도 보여줄게.
주인공들보다 잘생겼네.
어, 너무 주인, 벌써 주인님 닮았어. 얼굴을 점재. 오빠, 아, 너무 귀여워. <laughs> 근데 아직 애기라서 많이 모르고 많이 그거 손으로 삭삭 해. 아, 그리고 사진을 찍고 싶은데 너무 벌써 어지러워. 가만히 안 있어. 아니, 조금이, 조금 일 초만 가만히 있으면 찍을 수 있는데 뭔가 안 돼. 진짜. 타타타타타 어디 갔다가 왔다가 뭐 저쪽에 소파 안에 갔다가 아니 빛이 없어서 안 보이고.
흠, 내가 좀 더 귀여운데?
근데 놀 때는 잘 놀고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애기라서. 맞아. 귀엽죠? 우리 나를 열심히, 우리 나를 앞으로 열심히 잘 부탁합니다. 여러분. 아픈 거예요.
유니 집에 있는 바선생 다 잡아주겠네.
아, 싫어. 잡지 마. 진짜 하지 마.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 바선생은, 바선생은 먹지 말라고, 잡지 말라고, 교육, 교육을 쉽게. 안 나와! 그 전에. 안 나와. 뭐 나오는 걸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 안 나와. 나오겠냐고. 안 나와. <laughs> 왜 나, 나온다는 걸 확정이처럼 말하네? 안 나와! 유니가 바뀌, 유니가 바선생이라고? <laughs> 니 얼굴로 임마. 멋쟁이 토마토 내 유니? 나는야 주스 될 거야. 나는야 개조 될.